자, 안녕하세요. 컴투스 프로야구 V23. 자, 2차 라인업 점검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경기가 지금 9차전까지 진행되었죠. 처음에 무슨 요일날 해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일주일에 5경기씩 하고 하나는 라인업 점검을 하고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할 예정이었고 하고 있습니다. 처음에 400 뽑기 하는 건 되게 옛날에 했던 거고, 제가 이걸 <clears throat> 지금도 아직도 잘 할 줄 모르긴 하는데 세트덱을 잘 맞추라고 하시는 분이 계셨어요. 세트덱 이거였나? 아, 세트덱 스코어가 어떻게 해야 되지? 이렇게 세트덱 스코어가 높은 걸로 이렇게 하라고 했거든요. 얘 5네. 5. 이게 10? 아, 근데 뭐 자팀 이렇게 하라고 했는데 일단 그럼 바꿔볼까요? 한번? 띠용. 아닌데? 이거 포인트가 깎여 나가는데? 121이 다시 됐네? 어떻게 된 거야? 아, 바뀌었구나, 얘로. 아, 자팀이면서 그게 돼야 되는구나. 타팀은 또 안 되고. 우리 팀 라이브 카드. 우리 팀 라이브 카드를 쓰라고 하셨어요. 아, 우리 팀 라이브 카드. 우리 팀 라이브 카드. 이걸 어떻게 해야 되나? 잠깐, 그러면은 등급을 팀별로 바꾸죠. 우리 팀이 맨 위로 올라올 테니까 이렇게 해서, 자, 오! 얘 6이네? 4. 얘 양석환 6.
자, 그러면은 이 중에서 얘가 제일 능력, 저 숫자가 낮으니까 얘를 얘로 바꿔봅시다. 그럼 어떻게 되나? 123. 요렇게. 근데 얘 왜 81이 됐지? 얘가 그것보다 세다는 소리야? 그건 좀 아닌 것 같은데? 이렇게 됐었나? 잠시만요. 아, 120 다음에 130이야. 되게 높아. 한 방에 저까지 갈 수는 없을 것 같고요. 라인업을 좀 봅시다. 그럼 카드를 뽑아야 되나? 카드 어디서 뽑아? 아, 여기 있구나. 근데 카드를 뽑을 게 참. 일반 스카우트. 누군데? 여기서도 라이브 카드가 나옵니까? 자, 파란색이네요. 그럼 삼성이겠죠. 여기서도 별 5개가 나올까요? 고! 또 삼성이네. 이런 뽑기는 사실 뭐 별 기대할 게 없어서. 아, 이런 걸 뽑아야 돼. 이거 5개 있네? 아, 10개가 없어서 10개가 안 되는 거구나. 5개는 되나? 눌러볼까요? 아, 삼성이네. 눌러봅시다. 두산 라이브가 나와야 되는 거죠? 두산. 자팀 라이브 카드. 근데 계속 반짝반짝하거나 막 무지갯빛으로 안 빛나면은 계속 삼성인데 이것도 계속 삼성만 나오고 이게 되겠나? 아우, 그냥 다 삼성이네. 아이, 거참. 아, 이건 삼성만 나오는 거야? 아, 삼성에서 5성까지. 여기 4성에서 5성까지. 그럼 이거 4성 나오나? 자, 이렇게 있는 줄 몰랐네. 자, 오, 반짝반짝. 별이 네. 오, <laughs> 이용찬인데 NC 이용찬. 자, 자, 반짝반짝 김재윤. 자, 다시 한번 반짝반짝. 차! 다시 한번 반짝반짝 하겠죠? 자! 오성은 죽어도 안 나오네. 두산도 안 나오고. 아, 여기 오성도 있네요. 자, 자! 두산. 두산 한 개만 주세요! 안 주죠. 한 개만 반짝반짝 주세요! 두산은 안 주네. 아, 켈리, 저번에 켈리 선수와 싸웠었죠. 상대해봤죠. 22년도 이 켈리인지는 모르겠어요. 자, 시그니처 아니었나? 상대들이 다 시그니처를 들고 나오니까 뭐 엄청 세요. 결국은 아무것도 안 나왔어. 미치겠다. 뭐 다 그런 거겠죠. 뽑기가 뭐 있겠습니까? 이거 뭐야? 오후. 아, 이거 338개 모았어요. 이번 달에는 안 될 것 같고 다음 달쯤에 뽑을 수 있지 않을까 한번 생각을 해봅니다. 진짜 어려워요. 어떻게 해야 될지. 선수관리. 자, 훈련을 쓸 수 있는 거는 무조건 5강에 그걸 해놓으라고 하셨거든요. 훈련 돌파도 해야 되는 게 맞죠? 아닌가? 돌파도 해야 되죠? 훈련 돌파. 어떻게 해야 돼? 유형이주도 있는데? 뒤로 가봐. 이런 양이질이 있어. 아, 지금 여기서 누르면 재료로 들어가는 거구나. 아, 거참. 얘가 제가 갖고 있는 것 중에 제일 좋고. 정수빈. 정수빈은 훈련 돌파 안 하나? 자, 이거 누르면 훈련 돌파가 되죠. 됐다! 자, 훈련시키러 갑시다. 정수빈.
5만? 어휴, 깜짝이야. 이거 아니야. 잘못했어. 만. 아, 만짜리 하나 넣고. 이게 만짜리 말고 그것도 있어요. 그냥 경험치 주는 카드 이런 거. 500짜리도 많이 있는데. 500, 500, 359개. 와. 뿅 뿅 이렇게 훈련. 자, 파워, 정확, 수비. 수비 좋아야지. 달리기 빨라야지. 중견수인데. 그렇죠. 오재원 훈련 돌파. 얘는 덜 돼 있어서 그런가? 얘는 아까 정수빈보다 이거 P 이 코인이 좀 덜 들어가네요. 훈련 돌파 10레벨 달성 시 추가, 뭐야? 아, 돌파를 10레벨 하라고? 한 번 더 해봐. 맞습니까? 이렇게 하면 조금씩 세지는 거는 맞겠죠? 아, 아까 정수빈이 이 정도 돌파가 되어 있었구나. 한 번 더. 세 번째 시즌 and 라이브 카드 세 번째 스킬 획득. 훈련 돌파를 10까지 해야 된대요. 무제한이 아니던데. 그죠? 카드가 무제한이 그렇지. 좋았어. 감사합니다. 이제 오재원도 훈련시키러 가봅시다. 어딨냐? 여기 있구나. 자, 500짜리가 엄청 많으니까 500을 눌러볼까요? 이것도 한번 누르고. 500! 500! 누르고 있으면 되나? 속도가 너무 느린데? 내가 손으로 누르는 게 더 빠르겠어. 아다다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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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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오, 좋아. 훈련! 오, 78까지 올라갔네요. 숫자가 뭔가. 파워, 정확, 성구, 인내, 주루 빼고 다 올라갔어요. 정확이 좋으면은 잘 보나? 자, 나름 올라갔죠?
또 이거 김인태도 있고 막 있네. 아, 시즌 카드보다 라이브 카드가 더 앞에 있네요. 아, 뭔가, 아, 잠깐, 팀별로 해서 이러나? 아닌데. 시그니처가 일단 제일 앞에 있고, 라이브 카드가 있고, 그리고 시즌 카드가 있어요. 그리고 4성에는 임팩트 카드가 쭈르륵 있고, 라이브 카드가 있고, 시즌 카드가 있고. 그렇다는 거는 시그니처가 일단 제일 앞에 있으니까 제일 좋은 거고, 라이브 카드가 그 다음 좋은 거고, 시즌 카드가 좋은 거고. 4성에는 일단 라이브 카드보다 임팩트가 앞에 있으니까 시그니처, 임팩트, 라이브, 시즌 카드 뭐 요런 식의 순서인가 봅니다. 그쵸? 이 카드 막 남아 도는 건 다 어떻게 해야 돼요? 타 팀들도 많고 이거 다 어떻게 해야 되지? 이 카드 선수 관리 강화. 응? 우리 김재환. 이게 강화 성공률이 너무 하나 해볼까? 이거 실패하면은 이게 누적으로 뭐가 이렇게 올라가는 게 있더라고요. 보정 확률 확인. 보정 확률이 안 올라가네? 잠깐만. 5개 눌러보나? 저번에 하니까 막 보정 확률이 막 올라가서 조금씩 뭐가 더 올라가는 게 있던데 이젠 없나? 원래 없습니까? 아, 여기 옆에 0.01 <laughs> 저게 보정이야? 보정이 0. 뭐 자꾸 쓰다 보면 보정 확률이라는 게 좀 올라가는 것 같아요. 어쨌든 간에 확률은 거의 뭐 말 같지도 않지만 0.02가 됐네? 자, 눌러봅시다. 보정 확률이라도 계속 올라가면 혹시 모르니까 이렇게 하는 거 맞죠? 지금 라이브 방송을 할 그럴 시간과 여력은 안 돼서, 자, 일단 다 눌러보자. <clears throat> 보정 확률이 0.05. 0.5도 아니고 0.05는 도대체 그럼 25.5, 0.25255야? 확률이? 이렇게 0.256? 확률 진짜 작살나네. 안 주겠다는 소리죠. 그냥 확률이 없다는 거죠. 뭐 로또도 아니고. 0.257. 자, 가보자. 씨, 뭐 어떻게 되나. 0.258, 0.25나 0.258이나 뭐 거의 없는 건 똑같죠. 0.409, 0.409. 자, 0.11로 바뀌었네? 0.9. 1.01%. <laughs> 1%로는 안 되네요. <laughs> 될 리가 없죠. 0.15로 올라갔네? 아, 이게 많이 쓰면 좀 올라가는구나. 그럼 1.15? 1.15, 1.15 갑니다. 당연히 안 되겠지만, 뭐, 그냥, 1.2, 1.2. 당연히 안 되겠지만. 자, 가봅시다. 뭐, 언제까지. 1.25. 자, 1.3. 이거 하나 넣어보자. 자, 1.2, 1.55, 1.55%. 1.55%로는 <laughs> 안 되나 봅니다. 자, 1.2, 아, 1.61%. 자, 1.61% 색도 없나 봅니다. 1.67%. 김재환 강화 언제 되나, 이거? 1.73%. 이거 모은 거 이렇게 쓰는 거 맞아요? 다 날리게 생겼네? 뭐 쓸모가 어디 있는지는 잘 모르겠지만. 1.79%. 1.79%로는 강화 안 해주나 봅니다. 이거 두 개 넣어. 그럼 2%가 돼. 2.05%.
2.05도 택도 없나 봅니다. 두 개나 두 개. 2.12%. 자, 가보자. 혹시 압니까? 갑자기 빵 터질지. 1.29%. 아, 1.19지. 에헤이, 안 좋아요. 1점이야. 2점. 2.26. 오. 5, 5개짜리도 가보자. 2.93. 안 될 걸 알면서 계속 하는 것 같아서 참 안타까운데. 3%. 와, 3%. 3% TV도 아니고. 자, 따당 따당 땅. 자, 3.13. 3.13. 택도 없죠. 2.63. 별 5개짜리가 확률이 높긴 높군요. 다른 거는 그럼 이런 건 몇 개야? 오, 이건 5%네 혼자. 이거는 이거 뭐 약하네? 이거 뭐야? 2%? 얘는 5%인데? 이거는 오, 아, 똑같네? 얘나 얘나 잘 모르겠습니다. 3.3. 자, 2.8. 이거 강화되면 진짜 대박각이다. 자, 3.47. 3.57. 자, 3.7, 3.07. 뭐 기대를 하지 말아야 되는 건지 뭔지 모르겠지만. 어! 여러분 보셨습니까? 세상에! 뭐 한 3, 4% 되는, 4%도 안 되는 걸로. 와, <laughs> 굉장하네요. 놀랍습니다. 아무 생각 없이 누르고 있었는데. 야, 확인! 여러분, 9렙 9 강화 9 해냈어요. 말도 안 되게 해냈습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오늘 여기까지. 와, 기가 막히다. 기가 막혀. 너도 가볼까? 4%인데 아까 4% 정도에서 성공했어. 고! <laughs> 진짜 말도 안 돼. 진짜 말도 안 돼. 어떻게 된 거야? 4%. 얘는 보정이 0.2씩 올라가네요. 4.41이에요. 그럼 고! 근데 김재환은 진짜 말도 안 되게 됐다. 말도 안 되게 됐어. 어떻게 아무 생각 없이 누르고 있다가 그렇게 되냐. 박건우도 조금만 해볼게요. 혹시 모르니까. 자, 지금 대충 한 5% 가까이 가고 있어요. 어! 아니 이게 무슨 일? 이게 진짜야? 와, 오늘 <laughs> 여기까지 하죠. <laughs> 오늘 여기까지 하죠. 정말 정말 놀라운 일이 펼쳐졌습니다. 생각도 안 하는 일들이. 야, 어떻게 된 거야? 근데 이거 양의지 이렇게 쓰다가 안 쓰던 카드는 어디다 써요? 버리는 거예요 그냥? 안 쓰는 카드가 있어요. 예전에 김재호 씨 이게 좀 강화 좀 하다가 만 거, 얘도 포수 초반에 좀 쓰다가 만 거, 뭐 이런 게 좀 있는데, 이런 건 다 어디다 쓰는 거예요? 이런 것도 좀 댓글 좀 달아주시기 바랍니다. 댓글 달아주신 분들 정말 감사드려요. 제가 모르는 게 엄청 많았는데 그분들이 다 알려주셔가지고 이렇게 되는 거니까, 뭐 제가 모르지만 뭐 알 수가 있겠습니까? 그분들이 다 알려주셨죠. 자, 보면은 잠시만요.
댓글을 달아주신 분들을 보면 준님이 스킬 변경 같은 거는 나중에 하고 훈련이랑 훈련 돌파를 다 끝내서 스킬 3개를 이제 먼저 열어야 되는 게 우선이고, 잠재력 이런 걸 좀 알려주셨는데 제가 잠재력에 대한 이해가 없어요. 이걸 뭘 어떻게 될지 몰라가지고, 예를 들어서 얘를 딱 누르면, 그쵸? 이걸 뭘 어떻게 해야 될지 몰라가지고 풀스윙 이런 거 누르나? 저 풀스윙이 좋다고 했는데 띠용 뭐 이런 거 어떻게 해야 되는지 몰라가지고 그렇습니다. 근데 여기 김재환이 없어. 아, 여기 밑에 있구나. 이렇게 됐어요. 제가 잘 몰라가지고, 하여튼 주님께서 이거를 많이 알려주셔가지고 제가 일단 했고, 또 다른 유저분께서 또 알려주셨는데 그 아이디가 너무 이렇게 길어서 제가 읽을 순 없고, 그분이 일단 기본으로 훈련을 하고 5강까지는 쓸 카드는 무조건 다 해야 된다고 해서 지금 저도 이제 쓸 카드는 5강까지는 다 눌러놓은 상태죠. 아닌가? 라인업 보면은 5강까지는 돼 있어요. 이거 벤치에 있는 것도 5강을 해야 돼요? 그럼 뭐 세트덱인가 그게 올라가나? 벤치에는 라이브 카드를 넣으라고 했었거든요. 라이브 카드. 주님께서 라이브 카드를 그 자팀 라이브 카드를 넣어야 세트덱이 이렇게 6에서 10까지 올라간다고 그거를 이렇게 넣으라고 알려주셨어요. 그래가지고 제가 이제 그거를 해야 되는 상황인 거죠. 근데 일단 강화를 2개 좀 말도 안 되게 성공을 해서 좀 기분을 살짝 좋고요. 예상도 못했죠. 응? 예상도 못했습니다. 근데 나는 이게 투수를 좀 제대로 안 했네. 투수는 어떻게 해야 되는가? 아, 세트덱. 아, 세트덱 8이네. 얘는 5고. 곽빈, 아, 곽빈이 세트덱이 좋구나. 근데 별이 4개잖아요. 똑같이. 알칸타라가 근데 훨씬 좋아. 세트덱은 2 낮은데 능력이 훨씬 좋아가지고. 자, 일단 모르겠습니다. 제가 이번에 또 여쭤보고 싶은 부분은 딱 그거예요. 이 보관 선수 안 쓰는 카드 있잖아요. 이거 어떻게 처치를 해야 되는지, 이거 보니까 거의 꽉 차가는데, 여기 보시면 꽉 차가는데 이걸 어떻게 처치를 해야 될지 몰라가지고 이거 좀 여쭤보고요. 그리고 타자의 라이브 카드 타자에 이거 벤치에 있는 애들도 강화를 해야 되나 모르니까 이거 좀 부탁 좀 드립니다. 라이브 카드를 넣으라고 하셨는데 라이브 카드가 아까 뽑았는데 뭐 나온 게 없네요. 자, 아 잠깐, 아까 라이브 카드에 예. 아닌가? 양석환 아니고 강승호 바뀌나? 아, 센터백이 좀 바뀌나? 근데 저번에 어디선가 그것도 봤는데 임팩트 카드를 몇 개 넣어야 능력이 올라가고 이건가? 취소, 취소. 임팩트 카드를 3장 이상 배치하면 타자 능력치가 올라가고, 라이브 카드를 3장 이상 배치하면 올라가고, 시그니처를 3장 이상 배치하면 투수 능력이 올라가고. 아, 3장 이상씩은 이미 올려놓은 상태이긴 하네요. 그럼 임팩트 하나 빼고 라이브 넣어도 괜찮다는 건, 임팩트 3장 빼고 라이브를 넣어도 된다는 거네요. 근데 그만큼 좋은 라이브가 없어. 그게 참 안타깝죠. 자, 어쨌든 간에 알려주신 대로 대충 뭐 제가 딸리지만 게임에 대한 이해도가 아직도 없어요. 근데 뭐 되게 알려주신 대로 운 좋게 이렇게 하고 있는 거죠. 자, 다음번에 좀 더, 오! 9개나 줬네? 뭐지 이거? 일단 다음번에 더 잘 되면 또 그때 보고요. 이번에 또 강화된 걸로 또 새로운 또 경기들을 진행해서 승리를 좀 올릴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9차전까지 아주 힘들었죠. <laughs> 9차전까지 너무 힘들었습니다. 자, 앞으로는 승리를 더 잘 챙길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라인업 점검, 2차 라인업 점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기는 컴투스프로야구V23 이었습니다.